지방의회의 역할 중 하나는 집행부를 견제하고 감시하는 겁니다. 이를 수행하기 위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구정질문도 그중 하나입니다.
특정 분야에 대해 질문하고 집행부의 공식 답변을 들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구로구에서는 최근 구정질문이 패싱됐습니다. 관련해서 취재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재용 기자. 네, 구로구의회는 정례회 때마다 집행부를 대상으로 구정질문을 해왔는데 이번엔 왜 패싱된 건가요?
네, 구로구의회에선 상하반기에 한 번씩 정례회가 열립니다. 올해처럼 선거가 있는 해엔 하반기에 두 번 열리는데요. 지난 2019년부터는 정례회 때마다 구정질문이 진행됐습니다. 의제도 다양합니다. 광명 서울고속도로 온수터널의 안전성 문제를 짚기도 했고요. 지역주택조합에 따른 주민 피해 예방안 등을 주제로 집행부에 질의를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정례회에선 구정질문이 의사 일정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즉 구정질문을 하지 않기로 한 겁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확인해봤는데요. 시작은 담당 공무원의 실수에서 비롯됐습니다. 의회 담당 공무원은 업무 계획을 수립할 때 올해처럼 선거가 있었던 지난 2018년 회기 운영 계획을 참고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땐 두 번의 정례회 중 한 번만 구정질문을 실시했었던 때입니다. 하반기 정례회 때만 구정질문을 실시한 건데, 그러다 보니 담당 공무원은 1차 정례회 땐 구정질문을 하지 않는다고 잘못 판단하게 된 겁니다.
네, 담당 공무원의 실수가 원인이라는 건데 이것을 바로잡을 수는 없었습니까?
네, 의사 일정을 수정할 기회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지난 14일 구로구의회 운영위원회실에선 임시회 폐회 중 의회 정례회 의사일정건에 대한 협의가 진행됐는데요. 양당의 갑론을박이 이어졌습니다. 국민의힘 김철수 의원은 공무원들이 전부 수해 복구에 온 역량을 다 쏟을 수 있도록 대승적인 차원에서 넘어가 줬으면 한다고 말했고요. 더불어민주당 김용건 부의장은 이 와중에 집행부가 축제를 한다며 수해 복구에 집중하는 게 구정질문을 포기하는 이유가 될 수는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여기서 김용건 부의장이 말한 축제는 3년 만에 열린 구로 G 페스티벌입니다. 대부분의 행사는 오늘부터 25일까지 3일간 진행되는데요. 준비된 행사는 주민자치 프로그램 발표회와 패션 가요쇼 등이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토론 결과는 구정질문을 안 하는 걸로 결정이 난 거죠?
네, 구로구의회 운영위원회에서 논의 끝에 하루만 더 일정을 연장해서 구정질문을 진행하는 안을 놓고 비밀투표가 실시됐었습니다.
네.
투표엔 운영위 소속인 국힘 의원 4명과 민주당 의원 3명이 참여했습니다. 결과는 반대 4표, 찬성 3표로 부결입니다.
따라서 구로구의회에선 지난 20일에 열린 제1차 본회의 때 구정질문이 쏙 빠진 정례회 의사일정이 안건으로 상정됐는데요. 이날 민주당 의원들은 의회 정상화를 촉구하는 결의문을 낭독했습니다. 결의문엔 이번 구정질문 패싱에 대해 다수 여당인 국힘이 같은 당인 문헌일 구청장을 비호하기 위해 견제와 감시 기능을 스스로 포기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당일 민주당 의원들은 결의문을 다 읽고 나서 본회의장을 전원 퇴장했습니다.
구정질문을 포함한 정례회 의사일정을 조속히 정상화하고 재발 방지를 위한 근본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한다. 다수당의 일방적인 횡포로 더 이상 구의회가 마비되지 않도록 여야 간 합의와 상생으로 의회를 이끌어 나갈 것을 국민 앞에서 공개적으로 약속할 것을 촉구한다.
여기에 대해 국힘 정대근 의원은 이번 회기 결정이 정당하다고 반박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행동에 대해 민주당은 책임을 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풀뿌리 민주주의의 기본은 상호 존중과 다수결의 원칙입니다. 따라서 이번 회기 결정은 정당한 것이며 우리 민주적 절차를 따랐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이번 모든 결정에 대한 그리고 의회 파행에 대한 책임은 민주당이 져야 할 것입니다.
네, 이미 결정된 사항이긴 합니다만 이 수해 피해는 구로구만의 문제는 아니었지 않습니까? 서울 곳곳에서 발생을 했었는데 다른 지역에서도 구정질문을 진행할까요?
네, 서울 25개 자치구를 전부 알아보진 못했고요. 지난달에 내린 집중호우로 수해 피해가 발생해서 특별 재난지역 지정을 요청했었던 서울 7개 자치구를 중심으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지난달 15일 잠정 집계 기준으로 피해 금액이 가장 많이 발생했었던 관악구를 비롯해 서초구와 동작구 등 5곳에선 이번 정례회 때 구정 질문을 진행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그렇다면 애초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구정질문에 대한 내용을 조례화하면 되지 않습니까? 관련 조례가 없나요?
네, 지방자치법 제83조를 보면요. 지방의회는 회의 운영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을 회의 규칙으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구로구에서 분구한 금천구의 경우는 구체적인 시행 시기까지는 아니지만 의회 회의 규칙에 구정질문과 관련된 조항이 18년 전에 신설이 됐습니다. 하지만 구로구의회 회의 규칙엔 구정질문과 관련된 내용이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집행부를 견제하고 감시하는 의회 본연의 역할을 수행하기 위한 구정질문이 그동안 관례에 의존해서 주먹구구식으로 운영이 되어온 건데요. 김용건 부의장은 늦었지만 다음 회기 때 구정질문을 의무화하는 내용이 담긴 의회 회의규칙 개정안을 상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지방의회가 본연의 의무를 다할 수 있도록 집행부를 견제하고 감시하는 수단이 봉쇄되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이 기자 잘 들었습니다.